수도의 중심에 왔다. 수도의 중심에서 떨어진 에메랄드 주었다. 수도의 중심을 자세히 보자. 30만 파워. 야스민, 주우가 필요하다. 마사에게 악셀을 붙여줘야 폭탄에 죽지 않는다. 첫 판은 자주 봐왔던 애들. 꼬집기가 많이 아파서 탱커가 필요하다. 뻔한 스토리 빨리 지나가자. 다음 판으로 가기 전에 에너지 채우자. 여기는 도망자 공주가 있다. 공주 따라다니는 고양이가 핥히면 많이 아프다. 근데 공주 저거 처음에 남자애로 알았다. 아스다로 살리려면 엄청 투자를 하거나 보라돌이 올리버 보호펫 달아야 한다. 나는 거지라서 그럴 여력이 없다. 지금은 대부분의 자원을 리안, 아라크네에게 쏟아붓고 있다. 아니, 거지라서 쏟아붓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붓는 중이다. 아이템 챙겨주려다 보면 과금 충동이 자주 생기지만 무과금 컨셉을 유지해야 한다. 리안에게 운명의 책을 한 달째 사주려고 하는 중인데 언제쯤 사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아니, 사주기 전에 먼저 운명하시겠다 젠장. 마지막 보스 코르나크는 주우 스킬만 맞춰서 쓰면 된다. 마사는 보호펫 보라돌이 악셀 달려있어서 절대로 한 번에 죽지는 않는다. 폭탄 나온다. 바로 지금이다. 주우도 절대 죽지 않아 스킬 써야 한다. 주우의 절대 죽지 않아 스킬이 7초로 매우 길다. 따라서 폭탄이 자리 잡고 띠띠 소리를 낼 때 주우 스킬을 쓰면 된다. 보스 체력이 너무 많아서 주우가 있어야 팍팍 깎아준다. 칭마오를 키워도 된다는데 나는 칭마오 키울 여력이 전혀 없다. 한 달 동안 이안 운명의 책도 못 사주는 형편이다. 뚜뚜, 지금 주우 스킬 쓸 타임이다. 마사의 유물 방어력을 대폭 올려도 안 죽는다는데 어느 세월에 유물을 올리나? 지금 유물은 이안 아라크네에게 생기는 대로 몰빵하고 있다. 그리고 포보스는 소울스톤만 모으고 있다. 다행히 아스다롯 왕별되어서 포보스 소울스톤 모을 여력이 약간은 생겼다. 폭탄이 또 나왔다. 뚜뚜, 소리가 나면 주우 스킬 쓰고 버틴다. 마사 스킬은 바로바로 써줘야 가까스로 시간패를 면한다. 수도의 중심을 깼다. 별 3개로 깨는 것은 나중에 아스다롯 키우거나 올리버 보라돌이 되고 나서 해도 된다. 지금 원자로가 과열되고 있어서 자칫하면 후쿠시마 원전이 될 거라고 한다. 아니, 후쿠시마 원전처럼 냉각수를 마구 들이부어야 한다고 한다.
물을 원자로에 들이부으면 수소와 산소로 분리된다. 이런 것을 물의 열분해라고 한다. 무한 웨이브 전투. 팔다리, 턱수염 모두 부담된다. 처음이라고 살살 봐준다. 하, 두 번째라고 벌써부터 인정사정 안 봐주네. 어쨌든 수도의 중심은 깼다.